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 그 속에서 의문의 흔적 하나가 발견됐다. 그림인 듯 글자인 듯 마치 낙서처럼 보이기도 하고 무언가를 열심히 고민한 듯 보이기도 한 붓의 흔적. 이순신 장군이 만든 이 흔적은 과연 무엇일까? 흔적 속에서 실마리를 찾아보기로 했다. 무엇인지 알아보기 힘든 궤적들 속에서 눈에 띄는 글자, 그것은 이순신 장군의 성으로 보이는 이자와 옆으로 그어진 하나 일자였다. 그들의 정체를 알려준 것은 이순신 장군이 남긴 또 다른 글에서였다. 전라 좌수사 관문, 그 속에 남겨진 이름, 그리고 그 아래 쓰인 사인. 이순신 장군이 남긴 한시 속에서도 같은 사인을 볼 수 있다. 이름 아래 쓰인 사인의 문구는 한결같은 마음을 의미하는 일심으로 추정된다. 난중일기 속 흔적들, 그것은 이순신 장군이 싸인, 즉 수결을 연습한 흔적이었던 것이다. 이순신 장군뿐만 아니라 조선시대 많은 이들이 자신만의 수결을 사용했다. 그것은 사문서뿐만 아니라 공문서도 마찬가지였다. 왜 조선시대 사람들은 연습도 필요한 수결을 애용한 것일까? 흔히 조선은 도장이 널리 사용된 나라로 인식되어 왔다. 어세 어보를 비롯한 수많은 인장과 낙관들. 그러나 사실 도장은 꽤 오랫동안 왕이나 일부 지배층에 한정돼 있었다. 만드는 비용도 비쌌을 뿐만 아니라 신분적인 제약도 있었기 때문이다. 대신 널리 사용된 것이 수결이다. 조선시대 주로 사용했던 수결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자신의 이름자를 변형한 것과 특정한 문구를 사용한 것이 그것이다. 이들은 각자 사용되거나 병용되었다. 그런데 도장을 가지고 있던 이들도 매매 문서에는 반드시 수결을 사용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같은 문구가 사용된 문서들, 그러나 수결의 모양은 서로 다르다. 그 속에 수결을 애용했던 이유가 있다. 바로 위조 방지다. 수결은 한 사람의 개성이 그대로 담긴 글씨, 그러다 보니 위조가 쉽지 않았던 것이다.
그렇다면 글을 모르던 평민들은 어떻게 사인했을까? 자신을 노비로 판다는 매매문서인 자매문기, 이 속에 마치 낙서 같은 그림이 하나 등장한다. 손그림이다. 양자 입양을 허가해달라는 청원서, 그 속에도 어김없이 손그림이 등장한다. 공식 문서에 등장하는 손그림, 이것은 바로 평민들의 사인이었다. 글을 몰랐던 노비나 평민들은 이렇게 자신의 손바닥을 그리는 수장이나 손가락 마디를 그리는 수촌을 사용해 자신임을 증명했다. 재미있는 것은 수장이나 수촌에도 남녀의 구분이 있었다는 사실이다. 남자는 수촌을, 여자는 수장을 주로 사용했다. 그러나 이러한 수촌이나 수장, 수결 등은 조선 후기 갑오개혁 이후 새로운 문서제도가 정착되고 일본식 도장 문화가 들어오면서 점차 사라져갔다. 서구에서 들어온 것으로 알려진 사인. 그러나 이미 우리나라에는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서명 문화가 있었다. 자신의 상황과 개성을 담은 사인, 수결이 바로 그것이다.